보자, 이 중에 깨진 게 어딨냐 보자. 별로, 동공 이것도 별로. 어, 이거 이 녀석 괜찮겠다. 으이짜, 이 녀석. 음, 오케이. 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음, 능견 묵은둥이가 있어갖고 한번 음, 분갈이 우기가 오기 전에 분갈이 하려고 어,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깨졌어요. 전에 영상하고 비슷한 위치에서 깨졌는데, 전에 영상은 여기를 이제 다른 깨진 화분에 조각으로 막았는데, 아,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할 거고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깨진, 깨진 거 깨진 거 내려놔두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연출을 해보려 합니다. 음, 그러면 어떨까 해서 한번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음, 잘 나와야겠지만 잘 나오겠죠, 무조건. 그래도 거름망은 필수겠죠. 거름망 해주시고요. 음, 거름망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해놓고 어, 늘 마찬가지로 땡다수. 자, 대립마사를 놔줍니다. 이렇게 좀 철사를 안 하면은 튀니까요. 이렇게 항상 손으로 먼저 잡아 놓으시고 한번 대립마사를 어, 고정시킨 후에 하셔야지, 아니면은 어, 거름망이 튀어요. 자, 이렇게 쭉 해봅니다. 이렇게 뒤, 뒤쪽을 약간 올릴 거예요. 뒤쪽을 약간 올려서 어, 그냥 이 깨진 부분으로 어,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어, 내추럴스럽게 흘러내리도록 연출을 해보려 합니다. 여기 물이 좀 씻, 씻는 관계로 물이 좀 있는데 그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얼마 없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비스듬히 연출을 해 놓고요. 자, 여기 제가 늘 사용하는 중립마사를 뿌려줘야겠죠.
이게 교묘하게 아예 교묘하게 밑둥을 딱 피해서 깨져갖고 어, 다른 거로 보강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네, 조금 끝까지 오면은 너무 흘러내리고 이렇게 아주 교묘하게 깨져서 교묘, 교묘히 깨져서 교묘히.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상토와 어, 생명토하고 섞은 이제 배양토를 넣어야겠죠. 소리마사하고 섞인 거. 음, 자, 쭉쭉 쭉쭉 한번 채워줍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할 거예요. 끝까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해 봅니다. 이게 능견이 묵은둥이라 어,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연출이 잘 돼야 됩니다. 여기 지금 다른, 아이고, 다른 보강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아니면 나중에 이제 만약에 흘러내리면요, 여기다 어, 조그만 그 자갈 있지 않습니까? 자갈 같은 거 이렇게 쪼르르 박, 박는 임시방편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돌이 너무 크네. 이 돌은 크고 작은 거로, 옳지, 작은 거로 넣겠습니다. 돌이 너무 크면은 위압감이 조성돼요. 위압감이. 그래갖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 능견입니다. 묵은둥이 완전히 하엽지고 여기에 지금 자구가 있는데 자구 미리 제가 작업을 해놨어요. 하엽진 거 떼내시고요. 이거 얼마나 무거웠으면 뿌리 보세요. 뿌리 완전 묵은둥이에요. 이게 뿌리를 정돈을 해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뿌리가 없어도 잘 나오고 잘 활착이 되기 때문에 음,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과감하게. 자, 얘가 모주거든요. 얘가 센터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세가 한번 가보자. 어, 크긴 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앉혀놓고 자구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시간 관계상 제가 다른 것들은 미리 어, 하엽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다 해놔갖고 뿌리 정리하고 다 해놔갖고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뿌리들이 엄청 두꺼워요. 음, 오래 묵었어요.
얼마나 무거운지도 모르, 모를 정도로 어, 뿌리가, 뿌리가 보이실라나? 이만해요. 뿌리가 엄청 두꺼워요. 음, 자, 이거를 여기다 다시 심으면요 엄청날 것 같은데, 앞쪽에 큰 것들은 앞쪽에 일단 위치시키고 흔들어서 고정 후에 골라주시고, 자, 음, 음, 너무 하늘 보게 하지 마시고 여기가 경사졌으니까는 여기가 앞으로 할 거예요. 앞쪽이, 앞쪽이기 때문에 앞쪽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는 형식으로 비스듬히 심어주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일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엄청 커요, 능견. 이야, 이건 하나씩만 떨어서 독립으로 심어놔도 엄청날 것 같은데 이게 내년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집니다. 음. 자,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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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휴, 많다, 많아. 이게 분해, 원분해, 원분해 요만했어요. 요만해, 요만한 분에 있, 있던 건데, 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이게 저번에 한번 분, 분리를 해서 또 한 군데 심었는데 남은 녀석들인데도 너무 많아갖고 제가 여기다 지금 심어주고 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지금 얘가 너무 치우쳤다. 아무리 자구 위치가 있지만 공간 분배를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아주 큼지막한 녀석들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는 아휴, 느낌이 좋네요. 자, 물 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물 줍니다. 어이구, 시원하지 녀석들아. 뿌리가 잘 활착되면은 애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거의 삐져본 데서 흥부 자식들도 아니고, 예, 너무 얼, 이거 얼큰이들인데 나름대로 얘들이 커요 지금. 하도 먹어갖고. 근데 어, 너무 그 좁은 데서 있었어요, 불쌍하게. 그래서 오늘 이제 다 동, 음, 독립이나 어, 분가 출가시킵니다. 분가시킵니다, 녀석들. 아, 이렇게 편말도 꽂아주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심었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자, 능견 깨진 분 활용하기. 어, 깨진 거, 깨진 거 그대로, 그대로 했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해서, 어, 안 맞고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흘러내리게 연출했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적토마한테 큰 힘과 응원의 메시지를 주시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미흡하지만 열심히 하는 적토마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